저는 얼굴 비대칭이 너무 심해서 미용적인 스트레스가 컸는데요. 턱 디스크도 같이 이어져서 교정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 지금 교정한 지 7개월 됐는데 수술 후가 굉장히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. 교정 전에도 많이 치과를 다녀봤는데 로미오 교정치과 의사 선생님과 간호사분들이 너무 친절하시고 잘 모르는 저에게 설명을 잘 해주셔서 로미오 교정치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제 치료 만족도는 주변 사람들에게 다 추천해주고 싶은 정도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. 너무 친절하시고 올 때마다 설명도 잘 해주시고 제 상황을 잘 알려주시니까 주변 사람들에게 믿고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교정치료를 망설이시는 분들에게 망설이지 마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. 미용적으로나 건강상의 문제로 고민을 하고 계실 텐데 최대한 빨리 진행을 하셔서 더 아름답고 건강한 모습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.